네, 안녕하세요. 청주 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곳에 온 것 같아요. 제가 온 이곳은 정말 오랜만에 온 이곳은 청주대학교 예대 인근 다가구주택 매매 소개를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요. 제가 이곳을 너무 잘 아는 이유가 그때 당시에도 다가구주택 매매가 한참 활성화됐을 때 가장 인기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곳 청주예대 인근 다가구주택 매매 단지였습니다. 워낙 임대 수요가 많고 공실 걱정이 전혀 없는 곳에 위치해 있는 다가구주택이 이곳 청주예대 인근이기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지역이었는데요. 그 중에 오늘 상당히 매매 가격 저렴하고 공실 걱정 없는 건물이 나왔다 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먼저 위치 설명드리고요. 해당 영상 계속 이어나갈게요. 자, 좌측에 학군단 건물이 보이고요. 좌측에 학군단 건물이 보이고 바로 우측에 청주 예대가 보이는 이곳 입지를 보신다면은 뭐 대부분 청주 예대 인근을 아신다는 분들은 입지, 지금 위치를 아실 거예요. 그만큼 임대 수요가 많고 제가 주인분이랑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공실이 있었던 적이 없답니다. 지금이 2월 초 2월 3일인데요. 2월 중순서부터 청주 예대라든지 청주대학교 합격자 발표가 나서 그때부터 임대가 활성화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는 곳이 이곳 청주대학교 인근인데 지금도 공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실 빈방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임대 걱정 전혀 없고 서로 방을 달라고 그렇게 그 정도로 임대 수요가 많은 곳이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러면 다가구주택 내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저희 다가구주택은 1997년도, 약간 시간적으로는 조금 약간 오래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지면적 102평이고 건물 면적 187평, 매매 의뢰하신 가격이 7억 5천만 원입니다. 7억 5천만 원에 매매를 의뢰하신 상태이고요. 그리고 융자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융자가 하나도 없고 방이 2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인 세대까지 있는 21개로 이루어진 건물인데요. 전세를 뭐 대략적으로 5개, 6개 정도 논다 하더라도 전세 보증금이 융자 금액과 맞먹을 정도로 그 정도의 그런 보증금 현황을 보이고 있고요. 월 임대료가 상당하죠. 지금 말씀을 드려봤는데 빈방 같은 경우는, 방 같은 경우는 월세 25만 원에서 28만 원 사이 임대가 나간다고 하네요. 모든 방을 임대로 놨을 경우 600만 원 훌쩍 넘는 그런 임대료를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공실 걱정 없고 임대료도 상당히 좋죠. 오래된 건물이긴 하지만 임대료도 평균 25만 원에서 28만 원, 전세 보증금도 3,500만 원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임대료 측면에서도 장점이 많은 건물입니다. 건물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물인데요. 약간 검정색 톤의 페인트로 이렇게 마감을 하셨네요. 아마 최근에 이렇게 외관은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요. 워낙 위치가 좋고 또 약간 저렴한, 임대료가 저렴한 그런 원룸을 찾는 학생들이 수요가 상당하기 때문에 공실 걱정 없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실 걱정 없는 그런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빈방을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건물 외관이랑 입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건물 내역 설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청주대학교 예대와 학군단 인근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면적 102평이고 건물 면적 187평, 그리고 매매 의뢰하신 금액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하나도 없는 상태이고, 만약에 전세보증금을 혼용을 해서 매매를 하신다면은 실구입 비용이 뭐 3억대 중반 정도면 본 건물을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워낙 공실 걱정 없고 임대 수요가 상당하기 때문에 편안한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청주 예대 근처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